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어, 이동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프로그램에서는 좀 구분을 하게 되고 어, 저도 처음에 이해하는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벽체를 하나 어, 세웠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벽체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벽체를 이제 움직이고 싶을 때 우리는 이 벽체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선택을 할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빨간 점이 나오는 클릭 방식이 있고요. 드래그로 선택하는 회색 박스가 나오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색깔이 다르죠? 클릭을 했을 때는 클릭한 위치에 빨간색 박스가 생기면서 선택이 되는 거고요. 드래그를 했을 때는 어, 어느 부위를 드래그를 하든 가운데에 회색 박스가 나오면서 어, 선택이 되게 되는 겁니다. 어, 이 선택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 좀 달라집니다. 자, 먼저 클릭을 통해서 빨간 박스가 나오는 이 선택을 하셨다면 수직으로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방향이 위아래로만 나오죠. 자, 이렇게 위아래로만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이 수평으로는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벽체들이 복잡하게 있는 경우에 이거를 움직이는 어, 그 원리를 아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오브젝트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해서 회색 박스가 나오는 선택 방식을 선택하셨다면 이때는 마우스가 어, 상하 좌우 모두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때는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모두 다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드래그로 하는 선택에서는 색깔이 회색으로 나오고, 그리고 원하는 방향 아무 곳에나 이동을 할 수가 있다. 클릭을 했을 경우에는 클릭한 위치에 빨간색 박스가 나오면서 정해져 있는 방향으로만 어, 이동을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어, 이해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